자, 여러분, 오늘 이제 여러 가지 할 얘기가 많습니다. 할 얘기가 많은데, 일단은 이 검수완박 얘기를 할까요? 검수완박 얘기? 아니다. 어떤 얘기 먼저 할까? 일단 전혀 오늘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국회에서 연설을 했는데, 와, 우리나라 국회 수준. 참석자가 100명, 50명도 안 되고 한 30 몇 명이란 얘기가 있대. 현역 국회의원. 거기 앉아 있었던 사람들이 현역 국회의원 30명 좀 남짓? 미친 건가? 리제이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요, 우리나라가요, 어떻게 생긴 나라인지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나라가 어떻게 생긴 나라예요, 여러분? 아니, 다른 나라 젊은이들의 유엔군 여러분 사망자가 47,000, 42,000명이요? 이 나라가 유엔군의 도움으로 다른 나라의 도움으로 외침을 맞서, 아니, 대한민국이 그렇게 생겨난 나라인데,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전 세계적 분위기를 좀 보든가, 대한민국을 뭐로 보겠어요? 대한민국 국회에서 그런 식으로 행동들을 하면 막 기립박수가 나오고, 딴 나라들 영국 뭐 프랑스 이런 데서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차대한 국가사로 보고 국제정치에서 외교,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냥 세상 일에 무임승차인 거야. 이 국제질서에 얌체죠. 그리고 대공무기 좀 빌려달라 그랬더니 못한다. 아, 대한민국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면 국제적 고립을 면하기 어려울 거다라는, 저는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정신 나간 짓이다. 네. 정쌤 감사합니다. 제1이님 감사해요. 영국 총리는 우크라이나에 가서 직접 젤렌스키도 만났죠. 그랬죠. 이미지 망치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 여러분 그냥 이미지만 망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외교적으로 고립될 가능성도 되게 큽니다. 아니, 나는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정치의 기본이 안 돼 있다니까요. 정치의 기본이. 이거 지들 먹고 살고 지들 자리 앉고 이런 것만 인간들이 엄청나게 밝히지, 기본적으로 국가의 안위를 걱정하거나 이 나라의 근본을 생각하는 새끼가 좆도 없어. 응. 열받아님 감사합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회의원 300명 정원에 앉아있는 인간이 몇 명? 35명?
그리고 애시당초 거기가 강당 자체가 200명짜리 강당이면 300명 중에서 200명은 못 앉은다라는 100명 최소 최대 많이 와봐야 200명 올 거라는 전제에다가 실제로 앉아있었던 인간이 30몇 명이었다는 거 아니야? 미친 거지 그냥. 아니 국회의장은 모르라고 각 당 대표는 모르라고 의식들이 없나? 여야를 떠나서 왜 씨발 어떻게 30 몇 명이 거기에 처앉아 있냐고. 병신 같은 새끼들이. 머절 같은 새끼들. 여러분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외교라는 건요, 여러분. 외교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얘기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건요. 대한민국은 여러분 자급자족하는 나라가 아니죠. 대한민국은 여러분 에너지, 식량 뭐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자급자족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아니 교역을요, 여러분. 교역 국가가 외교를 등한시한다라는 것처럼 정말 황당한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냥 미국 형님 하나만 믿고 가는 거지. 우리나라가 동맹국이 뭐 여러 개예요? 동맹국도 미국 하나밖에 없어. 미국하고 동맹 끊어지면 나머지 나라하고는요, 나머지 나라들이 우리하고 저 새끼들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미국 친구 대한민국입니다. 이게 이거거든, 국제사회에서 지금. 근데 지금 전 세계가 다 묻는 거라고 묻게 된다고요. 야, 미국 왜? 대한민국이 니네 동맹 맞냐? 동맹은 맞아. 근데 쟤네들 왜 저렇게 행동해? 아, 냅둬봐, 일단은. 요번에 문재인이라, 아니, 문재인이라서 그러면 저기 국회는 왜 저래? 국민의힘 애들도 거의 태반이 안 나왔던데? 몰라. 뭐 이래야 되나? 쟤들이 지금 맛이 갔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한미 동맹을 포괄적 동맹으로 재해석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윤석열 정부는 포괄적 동맹이란 게 여러분 뭐예요? 식물나라니 감사합니다. 한미 동맹을 한반도로 국한시키지 않고 한미 국제적인 차원에서 고려한다는 얘기죠. 지금 한미 동맹은 한국이 다른 나라한테 침략을 받았을 때 미국이 도와준다라는 거의 일방적인 성격이 있잖아요. 그런데 미국이 곤란한 일, 그리고 뭐 여기야 한국 왜요? 야 저기 인도양에서 무슨 일이 있는데 너희도 좀 도와줘. 네? 유럽에서 무슨 일이 있는데 포괄적 동맹, Comprehensive Alliance, 이게 여러분 이거거든요. 이 포괄적 동맹으로 재해석한다라는 건, 이렇게 재편한다라는 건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반도에서 우리 때려주는 거 지켜줘요 형, 이게 아니라 국제 질서의 동맹으로서 행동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왜 그래야 되냐면 대한민국이 그만큼 컸어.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옛날에 1950년대 한미동맹 맺을 당시에 한국하면 아유, 한국한테 무슨 도움을 받아 이런 거지만 지금은 대한민국이 그 정도 국가가 아니란 얘기죠. 세계 경제 10대 강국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교역으로 따지면 5대 강국 안에 들어가고 뭐 이러니까. 그리고 그 올챙이 쪽에 그렇게 도움을 받아놓고서 어떻게 대가리 커졌다고 이렇게 쌩을 까냐고. 주한 러시아 대사가 세균이니 뭐니 선동했는데 그걸 받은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55 보급창 이전과 함께 미군 세균 실험실 폐쇄 약속을 해라. 진보당 김재연. 2월 26일요. 이런 인보 얘네들이 있어요. 러시아하고 같은 스탠스라니까? 허허, 참 어이가 없지. 논평 보실래요? 논평? 진보당 이 논평? 이석기의 논평 보실래요? 우크라이나 사태의 평화적 해결을 촉구하며 국민 안전과 경제 파장에 철저히 대비해야 된다. 러시아 푸틴이 우크라이나 특별 군사작전을 승인했고, 이 특별 군사작전이라는 용어를 대한민국 정당이 여러분 이걸 난 대한민국 정당 논평에서 이 특별군사작전이라는 용어가 나온다라는 거에 기겁을 하겠어.